하루에 만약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두 군데를 만약에 초상집을 갔다 해도 절대 붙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어,
어떻게 보면은 귀신도 버렸다. <laughs> 포기. 너는 해당 안 되니까 에이 먹을 것도 없네 해서 포기다.
귀신도 버린.
예, 귀신도 버린 거죠. 근데 사실은 이런 무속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무기, 아무런 기운이 없는 사람들이 사실은 최고예요.
음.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왜, 이 상문이 상당히 그 많은 점집에 가면 이제 조심해라. 그리고 그래서 너 상문 꼈다. 이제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근데 2024년에 조금 이런 분들은 아, 상갓집 가면 좀 안 좋겠다.
네.
이런 분들이 좀 있을까요?
상문이라는 거는 사실은 이제 뭐 초상집이라든가 근데 갔었을 때 뭐가 묻는다.
네.
그래서 묻는다라는 개념 사실은 귀가 낀다는 얘기거든요. 귀라는 거는 귀신이 달라붙는다가 이제 포함되어 있고요.
음,
상문 부정이 꼈다. 아니면 상문살이 꼈다. 역시 마찬가지로 뭔가 내가 건강상의 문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은 뭔가 일이 좀 막힌다거나 실제로 귀신이 달라붙어가지고 자살 충동도 생긴다거나 이게 다 넓은 의미로는 상문이라고 말합니다.
음, 음,
그래서 상문이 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귀신이 꼈다 아니면 뭔가 부정이 꼈다 이렇게 다 포함되는 얘기인데요.
음,
모든 무속인들이 다 뭐라 얘기하냐면 사실 오신 분한테 상문 꼈어.
네. 음,
아, 상문 꼈으니까 큰일 난다. 저는 거기서 의문이 생겼어서 신령한테 물어봤었어요.
네네.
모든 사람들이 다 상문이 끼냐라고 물어봤었을 때 그렇지 않다라고 하셨었어요.
네. 음,
사람한테는 기운이 들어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귀신이 약간 달라붙는 몸이라든가 아니면 뭐 조상이 달라붙는 몸이라든가 아니면 아무런 기운이 안 붙는 그런 사람도 있는데 아무런 기운이 없는 사람들, 즉 아무 기운이 붙지 않은 사람들은 하루에 만약에 그럴 리는 없겠지만 두 군데를 만약에 초상집을 갔다 해도 절대 붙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네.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은 귀신도 버렸다. <laughs> 포기. 너는 해당 안 되니까 에이 먹을 것도 없네 해서 포기다.
귀신도 버린.
예, 귀신도 버린 거죠. 근데 사실은 이런 무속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 무기, 아무런 기운이 없는 사람들이 사실은 최고예요.
음,
내가 공동묘지에 가서 뒹굴어도 안 붙고, 뭐 초상집 갔는데도 안 붙고, 그 다음에 산을 가지 말아라, 바다 가도 안 붙고, 물귀신도 포기했는데 산귀신이랑 붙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초상집 가서 안 붙는다, 그게 최고긴 한데, 그게 그러면 제가 이제 신령한테 물어보기에 만약에 퍼센트로 따지면 어느 정도냐고 물어봤어요.
네.
신령님은 옛날 표현으로 하시거든요. 100분지 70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요즘 말로 표현하자면 70%가 그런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그러니까 기운의 영향을 안 받는 사람들 30%가 심각하게 상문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셨어요.
음, 어,
그래서 그 중에서 2024년에 절대로 초상집이나 그런 장례식장에 가지 마야 될 사람들.
어, 네. 그렇죠.
가셨을 때 상문이 거의 100% 끼는 사람들은 누군가? 87년 토끼띠, 그 다음에 73년 소띠.
토끼띠요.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상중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만약에 봄에 가냐, 여름에 가냐, 가을에 가냐, 겨울에 따라서 약간 좀 차이가 나라고 말씀하시거든요. 봄에 같은 데 갔었을 때는 또 괜찮아요. 87년 토끼띠 같은 경우에는.
네.
근데 가을에는 상문이 끼게 돼요. 그리고 73년 소띠 같은 경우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시냐면 그냥 조의금만 그냥 계좌이체로 보내시는 게 훨씬 낫다. 본의 아니게 그 두 띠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그 시기라든가 뭐 절기라든가 계절에 따라서 약간 상문이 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는 게 낫고요. 이분들의 뭐 운세가 나쁜 개념이 아니라 그냥 상문만 끼는 거기 때문에 운세는 별개니까 거기에 너무 또 마음 쓰실 필요까지는 없으시고요. 뭐 그렇다 하더라도 뭐 그런 상황 저런 상황이 생겼을 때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뭐 방법도 다 있으시기 때문에 너무 미리부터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판단되고요.
네.
예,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됐기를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